중국의 한 경기장. 가진 거 쥐뿔도 없으면서 잘난 척하고 우리를 내려다봐. 한 중국인 남성이 한국인 여성에게 버럭 화를 내고 있습니다. 한국인 여성은 무례한 중국인에게 아무 말도 못하고 있었는데요. 이를 지켜보고 있던 스페인 여성의 한마디에 주위를 감싼 한국인들에게 큰 박수를 받는데요. 과연 그들에겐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어떤 사연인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연은 해외 커뮤니티에서 올라온 실제 사연으로 내용을 각색되어 제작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스페인 바르셀로나에서 스포츠 기자로 일을 하고 있는 이사벨라입니다. 오랜 역사를 가진 스페인 명문대학교 바르셀로나 주립대학교 경제학과를 나왔으며 지금 하고 있는 일과는 정반대인 학과이지만 제가 어릴 때부터 축구광이시고 스포츠를 너무 좋아하시는 아버지의 영향을 받아서인지 저도 스포츠를 너무 흥미있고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지금 이 일을 선택할 수 있었는데요. 운동을 하라는 아버지의 권유도 있었지만 운동신경이 없어서 운동보단 글쓰기를 더 좋아하는 저로선 스포츠 기자가 더 맞지 않을까 싶기도 했었어요. 워낙 이 직업은 어떻게 되는지 생소하기도 하고 어떻게 되는지 모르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흔히들 학벌이 중요하지 않다고 하는데 동료들의 대다수가 명문대의 졸업장을 들고 있습니다. 명문대생의 경쟁 속에서 기자가 되기 위해선 자신을 어필할 수 있는 필살기가 하나쯤은 있다면 이 일을 도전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다양한 분야를 두루두루 잘 아는 팔방미인보다 하나를 깊게 파고드는 외골수 스타일이 더 잘 먹힌다는 얘기입니다. 가령 스포츠 전 종목에 대한 평균치 지식을 갖고 있는 사람보다 한 종목을 완벽히 섭렵한 자가 더 값어치 있어진 시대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많은 스포츠 중 전 축구를 완벽히 섭렵하려고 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축구로 유명한 나라 스페인에 살고 있지만 유명한 나라인 만큼 더욱 잘해야 된다는 생각에 각각 팀들의 분석 및 기본 지식을 넘어설려는 노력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일을 하면서 여러 가지 일들을 겪게 되는데요. 축구 취재를 위해 제일 많이 가는 축구장인 산티아고 베르나베우 경기장에선 레알 마드리드 대 카디스의 축구 경기가 있던 날이었어요. 항상 오면서 느끼지만 경기장에 스페인 사람들뿐만 아니라 여러 각국의 다른 나라 사람들이 많이 오는데요. 그 중에서도 요즘은 중국인과 한국인들이 여행 겸 축구장을 많이 찾아와 주는 것 같았습니다. 경기 시작 전 화장실을 잠깐 들리려고 갔었는데 어떤 한국인처럼 보이는 사람이 화장실에서 나온 뒤 제가 바로 그 뒤를 들어갔는데 변기 위에 신발 자국이 나 있고 물을 내리지도 않은 채 화장실 휴지를 사방으로 흐트러 놓은 상태였고 사용하기가 어려운 정도로 너무 더러웠던 상태였습니다.
어디서도 보지 못한 한국인 여성 관중의 화장실 문화가 원래 이런 거였나 생각하게 되었던 계기가 되었습니다. 아니, 변기 위에 올라가서 이를 봤던 것일까? 생각하며 다른 칸으로 가서 이를 보고 나왔는데 화장실 입구에서 아까 그 화장실을 썼던 한 여성이 같이 온 지인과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한국인이라고 생각했던 그 여자는 중국어로 대화를 나누고 있던 거였어요. 순간 한국인에 대한 오해가 풀리면서도 중국이라는 나라에 대한 생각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한국인에 대해 다시 한번 놀라게 되는 일이 있었는데요. 한국인들은 비닐봉지를 하나 들고 다니는 거예요. 경기를 보는 중 무엇인가 봤더니 그들이 먹고 남은 빈 쓰레기들은 모두 그 비닐봉투에 담아서 가까운 쓰레기통에 버리는 거였어요. 보통 먹은 음식들은 널브러져 놓고 먹다가 한꺼번에 버리는데 깔끔하게 먹고 그 자리에서 쓰레기까지 치우다니. 스페인에서의 한국인들은 스페인과 그리고 중국인들을 훨씬 뛰어넘는 경기장의 매너를 지키고 있었습니다. 경기장에서 있었던 일로 인해 한국인에 대한 인식이 많이 바꾸어졌으며 점차 한국에 대한 궁금증도 많아졌습니다. 이번 경기 취재를 마치며 며칠 뒤 회사에서 중국의 축구를 취재해달라는 업무가 주어졌는데요. 전 간혹 취재를 위해 출장을 많이 가기도 하지만 중국이라는 말을 들었을 때 순간 베르나베우 경기장에서 있었던 일이 생각나 흠칫했지만 다른 어느 나라와 축구 경기를 한다는 말을 듣는 순간 망설임도 없이 중국으로 가기로 마음먹었답니다. 바로 한국 대 중국 이천이십육 에프아이에프에이 북중미 월드컵 이 차 예선 경기 일정이었습니다. 한순간의 오해로 선입견이 바뀐 두 나라가 제가 좋아하는 축구 경기를 하다니요. 취재도 취재이지만 이 두 나라의 경기를 안 볼 수가 없었는데요. 무조건 가야 되는 거라 생각했죠. 중국 선전시에 이번 경기장인 유니버시아드 스포츠센터가 있기 때문에 경기장과 가까운 홍콩으로 가는 게 훨씬 빠를 거라 생각되어 홍콩으로 갈 준비를 마치고 스페인 바르셀로나 엘프라트 공항에서 홍콩 공항까진 십팔 시간으로 긴 비행으로 홍콩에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홍콩은 제가 생각했던 거와는 다르게 공항은 매우 쾌적하더라고요. 너무 중국에 대한 인식이 안 좋아서인지 모든 면에서 위생이 안 좋을 거라고만 생각했었어요. 무사히 입국 수속을 마친 후 홍콩의 시내 쪽에 지낼 만한 숙소로 향하였는데요. 숙소 도착 후 내일 있을 경기에 잔뜩 기대해 얼른 잠을 청하였습니다. 다음날 홍콩에서 선전까지 약 십구 분 열정거장을 빠르게 갈 수 있는 고속철이 개통되어 있더라고요. 버스를 타고 갈 생각에 막막했는데 이렇게 빠르게 갈 수 있는 기차가 있다니 놀라웠고 편하고 빠르게 갈 수 있다는 생각에 너무 기뻤습니다. 드디어 중국 선전 유니버시아드 스포츠센터에 도착하였습니다.
중국인들의 인파로 가득 찬 경기장은 경악을 금치 못하고 두 눈을 질끔 감았는데요. 왜 그러한지는 뒤편에 나오는 이야기로 들려드릴게요. 드디어 두 나라의 경기가 시작되었습니다. 경기 시작부터 열띤 응원으로 관중석은 뜨거웠는데요. 그러나 태극기를 든 한국 관중이 보이자 곧바로 야유를 퍼붓기 시작하고 당황해서 떠나는 한국 관중 등 뒤로 욕을 내뱉고 토트넘 유니폼을 든 한국인 관중에게도 똑같은 행동을 하였습니다. 한국 선수가 한 명 한 명 소개될 때마다 우울하는 야유와 애국가 제창 때도 조용하기는커녕 더 크게 야유를 보내는 중국 관중들이었습니다. 경기 시작 이후 더해진 응원 열기. 관중석에서 쓰레기 투척은 기본이고 세 번째 손가락을 치켜 올리며 단체로 욕설을 퍼붓기까지 하는데요. 중국 팬들이 도넘은 비매너 플레이로 경기 진행이 제대로 되어 보이지 않아 보였습니다. 그리고 먼저 중국 응원석에서 누가 봐도 고의적으로 한국 선수 유니폼을 입고 응원을 하고 있었습니다. 전 스포츠 기자로서 스포츠에 대한 매너는 무조건 지키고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한국인들은 모든 면에서 중국인 관객들보다 선진적으로 보인다고 느껴졌습니다. 특히 응원 문화에서 큰 차이를 보이는데요. 중국인들은 공격수가 제대로 못했을 때 입에 담기도 힘든 욕설을 하면서 중국 선수들은 의욕을 상실하게 되는데 오히려 한국인들은 선수가 실수를 하더라도 순간 아쉬워하다가도 금방 다시 열띤 응원을 이어가더라고요. 이것이 바로 두 나라의 큰 차이가 아닌가 싶어요. 순간 느낀 감정으로 아직 끝나지 않은 축구 경기에 큰 실망을 하고 열심히 뛰고 있는 선수들에게 욕설이라니 말이 되는 상황인가요? 경기가 끝난 후에는 영 대 영 상황이었는데요. 한국의 페널티킥이 선언되자 키커로 나선 손흥민에게 어디선가 레이저 빛 발사를 하며 무례한 행동을 일삼았는데요. 얼굴에 레이저 빛으로 방해가 되는데도 그럼에도 침착하게 공을 성공시키자 이내 침묵에 빠진 중국 관중들, 프리키커로 나선 이강인에게도 어김없이 레이저 빛 발사를 하는데요. 일 대 영 상황이 되자 분리된 구역에서 일당백 응원을 벌인 한국 응원단의 목소리가 커지자 질 수 없다 는 중국인들의 목청껏 외치는 목소리 짜요. 짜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반 종료를 앞두고 한국이 두 번째 골을 터트리자 정적에 빠진 경기장이 되었는데요. 그리고 나선 한국 응원단 서른 명을 둘러싸 쓰레기 봉지를 던지고 오물과 물병을 무자비하게 던지기 시작했습니다. 손가락질, 욕설은 당연한 거이고요. 중국 경찰들이 제재한 결과 조금씩 진정되었지만 너무 형식적인 모습이었습니다. 한 골을 넣은 후 경기가 진행될수록 그 진상짓은 내내되어서 붉은 악마들을 괴롭혔습니다.
뒤에서 발길질하는 것은 물론이고 태극기를 빼앗아 발로 뭉개는 등 도저히 납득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더욱 놀라운 사실은 중국 경찰들의 태도입니다. 그들은 엄호다 제대로 하지 않고 축구에 진 분풀이를 하라는 듯 뒤에서 구경만 하고 있었습니다. 나는 눈앞에서 펼쳐진 놀라운 광경에 입을 다물지 못하였습니다. 너무나 무서웠습니다. 어떻게 아직 끝나지 않은 경기에 골을 먹혔다고 저럴 수가 있을까? 그리고 후반전인 상황에선 조규성이 명백히 파울을 당했는데도 오히려 조규성에게 욕설 세례를 퍼부었습니다. 중국 관중들의 일방적 응원을 극복하고 후반 사십이 분 정승현의 쐐기골. 경기장에 울려 퍼지는 소리는 오로지 대한민국 그리고 아리랑으로 가득 찼습니다. 경기가 끝난 후 손흥민은 숨을 고르자마자 중국 선수들에게 다가가 미소를 지으며 따뜻한 포옹과 격려를 해주었으며 일일이 찾아가 인사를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라커룸으로 가는 손흥민은 어딘가를 향해 인사를 하는데 바로 중국 관중석을 향해 인사를 하였고 손흥민의 클래스에 성난 중국 팬심도 녹였는지 모두 박수를 보냈습니다. 이게 한국 선수의 위상이 아닐까 싶었습니다. 저 또한 한국 관객들에 이어 한국 선수들에게 반하게 되는 계기가 되었고요. 경기가 모두 끝난 뒤 대패한 자국 선수들에게 응원가를 불러주고 힘껏 박수를 보내는 중국 관중들. 이렇게 훈훈하게 끝나는 줄 알았는데 경기장 밖에서는 한국을 응원한 팬으로 추정되는 이를 향해 물과 음식물을 집어던지는 사건도 일어났는데요. 다행히 공안의 보호로 큰 사고는 면한 상황이었습니다. 저도 경기를 보고 난 후 취재를 하기 위해 지나가는 중국인 관객에게 질문을 던졌는데요. 중국이 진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 중국인 관객은 이렇게 답변을 해주었는데요. 이유가 너무 많은데 일단 기초가 없습니다. 선배부터 후배까지 다 실력이 부족하고 한국과 격차가 일 년에서 이 년이 아니라 적어도 십 년은 벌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답변을 해주셨어요. 그렇게 무례하게 경기 응원을 한 중국 관객들만 봐서 그런지 이런 답변을 한 중국인에게 큰 놀라움을 느꼈는데요. 저와 같은 생각을 하고 있다니. 이 중국인 관객은 자신의 나라이지만 부끄럽다고 하더군요. 이렇게만 생각하는 중국인들만 있다면 스포츠 문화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을 텐데 말이죠. 이로써 제가 느낀 바로는 경기에서도 지고 매너에서도 진 중국이라 생각이 들었습니다. 인터뷰를 마치고 앞서 일어났던 큰 사고를 면해서 다행이다라고 생각하기도 잠시 뒤이어 한 중국인 남성의 언성이 크게 들렸습니다.
그 내용은 한국 축구는 손흥민 없으면 팀 이끌 수 없는 거 아니야? 한국은 중국보다 축구 못해. 가진 거 쥐뿔도 없으면서 잘난 척하고 우리를 내려다봐. 라는 중국인의 욕설이다 못해 한국을 내리까는 언행으로 이어지고 있었는데요. 그 한국인 여성은 너무 심한 폭언과 언성을 높이는 중국인으로부터 너무 무서웠는지 한마디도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 이야기를 가만히 듣고 있던 저는 참다 못해 그 남성에게 한마디를 던졌습니다. 당신들 나라에는 스포츠에 대한 예의는 없나요? 정말 중국의 시민 수준은 개 같은 수준이고 당신에겐 제대로 된 의식을 찾아볼 수 없네요. 정말 스포츠를 사랑하고 나라를 사랑한다면 먼저 제대로 된 시민의식부터 찾으세요. 대륙이란 타이틀만 채우려고 하지 말고요. 이라고 간결하게 하고 싶은 말을 말했더니 중국인 남성은 주위에 어떤 말을 하는지 해석을 들은 후 입도 뻥긋 못하더라고요. 이 말을 던진 후 제 주위를 에워싼 한국인들은 저에게 큰 박수를 보냈는데요. 그리고 그 중국인 남성에게 큰 언행을 당한 한국인 여성도 저에게 다가와 너무 고맙다고 하였습니다. 그 한국인 여성은 너무 고맙다며 저녁을 사주겠다며 같이 온 일행과 같이 가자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전 너무 좋다며 그녀 포함 한국인들과 저녁을 먹으러 갔습니다. 식당으로 가는 중에 서로 이름이 어떻게 되냐며 물어봤죠. 그 한국인 여성의 이름은 유나였어요. 선전의 한인식장에 도착 후 중국 음식보단 한국 음식이 훨씬 맛있다며 추천을 하더라고요. 두툼한 삼겹살과 된장찌개가 나왔는데 처음 먹어본 저는 한국 음식이 이렇게 맛있을 수 있나 생각했죠. 된장찌개는 흰쌀밥과 먹으니 더욱 맛있더라고요. 유나가 추천해주는 대로 삼겹살 그리고 쌈장, 마늘과 밥을 넣어 싸먹었더니 더욱 맛있었습니다. 밥을 먹으면서 유나와 이야기를 나누는 내내 중국인에게 당하고 있을 때와는 다르게 너무 밝은 여성이라고 느껴졌답니다. 이야기를 하면 할수록 밝은 에너지를 가진 유나는 하루 만에 급격하게 친해지게 되었는데요. 식사를 마치고 남은 여행은 같이 관광을 하면 어떻냐는 유나의 제안에 저는 바로 승낙했죠. 남은 중국에서의 여행을 같이 하며 맛집과 관광지를 돌며 더욱 친해질 수 있었습니다. 마치 오래 알았던 친구인 마냥 취향도 너무 잘 맞고 이야기를 하는 내내 재미있었어요. 유나는 한국에서 통역사 일을 하고 있으며 축구를 너무 좋아한다고 했어요. 너무 잘 맞는 친구를 만나서 그런지 이번 출장이 너무 짧게만 느껴졌어요. 다음 만남을 기약하며 에스엔에스 아이디를 공유하였고 다음 만날 계획을 잡았는데요. 그건 바로 한국에서 열리는 이천이십육 FIFA 북중미 월드컵 이 차 예선 한국 대 중국 경기였습니다. 유나와 저는 이번 경기는 꼭 같이 보자는 약속을 하였어요. 전 한국을 가본 적이 없기도 하고 유나로 인해서 한국이 더욱 알고 싶고 가고 싶어졌으니까요.
다음 만남을 뒤로하고 중국을 다녀온 후 스페인에 도착하자마자 바로 한국행 티켓을 예매했습니다. 유나도 벌써 서울 월드컵 경기장 예매를 벌써 하였다고 하더라고요. 한국에서 취재도 하고 한국의 문화체험 그리고 유나와의 만남 모두 너무 즐거울 것 같아요. 유나와 보는 경기는 더욱 재미있겠죠? 이번 한국 방문은 더욱 의미 있기를 바라며 저도 한국 가서는 붉은 악마의 복장으로 열심히 한국을 응원할 계획이랍니다. 그리고 한국 축구장에서 먹는 치맥이 정말 맛있다는데 저도 꼭 먹어보려고요. 혹시 다른 음식도 추천해 주실 만한 음식이 있다면 꼭 추천해 주세요. 한국 가서 꼭 먹어볼게요. 다가오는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일 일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리는 한국 대 중국. 다들 큰 함성으로 대한민국. 중국 취재로 중국을 방문했지만 한 사건으로 한국을 좋아하게 된 이사벨라 씨의 사연 어떻게 들으셨나요? 그녀가 중국인 남성에게 한 일침은 한국인으로서 너무 뿌듯하고 속 시원한 대답이었습니다. 유나 씨와 보내는 이번 한국 여행이 더욱 의미 있기를 바라며 이번 축구 경기도 붉은 악마의 열띤 응원도 잊지 않으셨죠? 모두 열심히 응원해보자고요. 그리고 오늘 사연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잊지 않으셨죠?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영화 같은 사연을 들려주는 감동무비였습니다.